자, 이번에는 공을 바닥에다가 튀기는, 이걸 우리가 농구에선 드리블이라고 하는데요. 드리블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한번 해줄게요. 자, 공을 받아, 농구는 왜 드리블이 필요하냐면, 농구 규칙상 공을 들고 하나, 둘, 셋, 이 세 발까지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 둘까지만 움직일 수 있고, 세 번째 움직일 때는 꼭 공을 튀기면서 움직여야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드리블을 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방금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움직이면서 하는 드리블은 조금 뒤에 배우고요. 제일 먼저는 그냥 가만히 서서 움직이지 않고 드리블하는 연습만 한번 해볼게요. 자, 드리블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공을 드리블 하라고 하면 공을 이렇게 때리는 친구가 있어요. 이런 거죠. 물론 드리블이 되긴 해요. 그렇지만 공을 한번 튀기기 위해서 내 손도 엄청 아프고, 그렇다고 내가 들인 힘에 비해서 공이 드리블이 잘 되는 것도 아니죠. 드리블 하는 방법은 공을 한번 내리고 올라올 때 공이 마중을 나가는 거예요. 마중을 나갔다가 다시 공을 튀기는데, 공을 튀길 때 느낌은, 자, 이거 손목 스냅이라고 하는데요. 자, 손가락이 그냥 농구공을 그대로 밀어주면 돼요. 선생님 손에 집중하세요. 선생님 손에 집중하세요. 그냥 그대로, 자, 이렇게 손목 스냅으로 얘를 공을 밑으로 밀어준다 생각하면 돼요. 근데 손목으로 하라고 해서 손만 깔짝깔짝 하면 이게 잘 안 돼. 팔꿈치를 같이 써야 돼. 팔꿈치도 밑으로 가면서 손목도 마지막에 탕 밀어주면 돼. 그러면 이렇게 힘있게 드리블이 되죠. 드리블은 항상 힘있게 드리블이 돼야 돼요. 무슨 말이냐? 힘없이 드리블을 치면 공이 계속 밑으로 내려가. 이렇게 돼. 이렇게 하면 언젠가는 드리블이 끝나요. 너무 밑으로 내려가니까. 항상 내 배꼽 정도까지 공이 올라올 수 있게 힘있게 드리블을 쳐줘야 됩니다. 여기에서 공이 내 손에 들어올 때, 자, 선생님 손 이렇게 가까이 가요. 이렇게 여기 부분이 공에 떠 있어야 돼요. 너무 공이 손 전체에 붙어 있으면 손목 스냅을 사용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손을 벌리고 여러분들에게 잘 안 보이지만 공이 내 손에 왔을 때 이 느낌이어야 돼. 이 느낌에서 그냥 그대로 다시 눌러주는 거예요. 그거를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왼손도 마찬가지. 자, 여기에서 드리블 연습을 제일 처음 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게 잘 안 되냐면 하긴 하는데 공이 자꾸 할 때마다 다른 곳에 맞아. 다른 곳에 맞아서 공을 내가 자꾸 따라가게 돼. 공은 항상 내가 조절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따라서 공은 항상 같은 지점에 맞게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연습을 할 때 어느 한 지점을 생각해 놓고 거기에 계속 공이 맞을 수 있게 똑바로 내려갔다가 똑바로 올라올 수 있게 드리블을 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한번 쳤는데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하지 않게. 자, 드리블이 잘 되는 친구들은 상관이 없는데요. 처음 하는 친구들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잘 안 되면 나는 왜 잘 안 되지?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안 돼. 잘 안 되면 뭐 하면 돼? 더 많이 하면 돼요. 더 많이 하고 더 많이 연습하면 고쳐집니다. 자, 그래서 드리블을 할 때 기억합니다. 공은 때리는 게 아닙니다. 두 번째, 올라오는 공을 맞이해서 다시 내려보낼 때는 발꿈치를 펴는 힘, 그 다음에 이 손목 스냅으로 같이 눌러준다 느낌으로. 그리고 내가 힘이 조금 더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친구들이 있으면 무릎의 반동도 같이 이용해도 돼요. 이런 식이죠. 그리고 드리블한 공은 힘있게 드리블 해야 되기 때문에 치고 난 다음 항상 내 배꼽까지는 올라올 수 있게 힘있게 드리블을 계속 해줘야 된다는 거. 근데 이게 되려면 당연히 아까 쌤이 공 잡을 때 얘기했던 것처럼 손가락이 어느 정도는 펴져 있어야 돼요. 붙어져 있는 손으로 드리블 하는 건 힘들어요. 자, 그러면 드리블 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줬고요. 이 드리블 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드리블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자, 오른손으로 드리블을 할 거예요. 그러면 왼발을 앞으로 나오게 한 상태로 오른발은 뒤로 뺍니다. 그리고 살짝 구부려요. 그러면 옆모습으로 보여줄게요. 자세가 서 있을 때보다 낮아지겠죠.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공간에다가 빵빵 드리블을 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게 잘 되는 친구들은 공을 보지 말고 이제 뭐 하면 돼요? 시선을 앞으로 보면 돼요. 시선 앞으로 보되 공은 안 보고 계속 같이 드리블 치면 돼요. 왼손 드리블 연습할 때는 반대로 하면 되죠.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고 왼발이 뒤로 빠진 상태에서 똑같이. 자, 오른손 왼손 드리블을 번갈아 연습을 했다면 왔다 갔다 드리블 연습해 볼게요. 간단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왔다 갔다 드리블 할 때도 공이 땅에 맞는 지점은 똑같아요. 내 중간이에요. 공 땅에 맞는 지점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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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오른쪽으로 할 때 여기 맞고 왼쪽으로 할 때 여기 맞고, 그러면 내가 드리블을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어요. 항상 같은 데 맞게, 공이 같은 지점에 맞게 드리블을 쳐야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수 있어요. 잘 되는 친구들은 공을 왔다 갔다 하는 반경을 더 넓히고 스피드도 빠르게 하면 돼요. 한번 보여줄게요. 잘 안 되는 친구들 처음엔 이거. 조금 더 잘 돼? 좀 더 낮춰. 더 잘 돼? 더 낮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처음부터 이 두 번째 선생님이 알려준 연습을 하려고 하지 말고요. 우선은 오른손 드리블, 왼손 드리블, 그 다음에 양손으로 하는 드리블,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하는 드리블 연습을 해보도록 합니다.